앞으로 언젠가는 통합을 생각하지 않냐 이런 건데 그 말씀이 요지 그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민들이 여러 가지 상황을 보고 공감대 형성되고 한다면 그때 가서 검토 사항인데 이게 이 자체가 지금 현재 진행되는 과정이 민간 일부가 해가지고 무려 6,152명이 찬성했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32,780명 반대를 또 해서 서명이 와서 함께 돼 있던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주민들이 공감대하고 주민들이 결정하면 돼요. 그렇게 하는 것은 지금이 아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떻든 지금 이제 법적인 문제에서 이제 주민투표를 하냐 아냐 이 기로에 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하나의 방법을 그렇게 됐다면은 이제는 그 전 단계에서 아까 말씀드린 행정안전부에서 객관적으로 투명하게 여론조사 해가지고 이게 반대가 이렇게 높다면 하지 말자 이겁니다. 그리고 찬성이 높다면 그래서 공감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시간을 가지고 열심히 서로 노력한다면 또 전주시가 할 것이고 우리 완전대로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있는데 저는 모든 팩트를 가지고 국민들한테 알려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특집 토론 완주전주 통합 성장의 기회인가 정치 행위인가 진행을 맡은 이창익입니다. 자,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완주전주 통합 논의. 과거 세 차례 무산 이후 이번이 네 번째인데요. 한쪽에서는 이번 통합 논의가 상생발전을 위한 절호의 기회라고 하고 또 한쪽에서는 지방선거를 염두에 둔 정치 행위라고 합니다. 판단은 결국 주민들의 몫입니다. 자, 이 시간 양 시군 단체장 모시고 어떤 생각 가지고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유군수님, 통합에 대한 찬반 의견 굉장히 좀 첨예한데 완주군에서도 지금 군의회 주도로 전체적인 순회 설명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궁금합니다.
아마 언론을 통해서 잘 아실 거로 봅니다만 우리 의회에서 앞장서고 또 반대 대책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저희는 완주 국민의 뜻을 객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중요하다 해서 행정안전부에 저희가 여론조사를 공식적으로 요청한 사항입니다. 완주군의 기본 입장은 분명합니다. 통합은 주민 삶에 직접 영향을 주는 중대한 사항입니다. 충분한 공감대 형성과 갈등이 최소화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번 논의는 민간 단체의 건의로 시작됐다고 하지만은 아마 우리 시장님, 우리 도지사님 아마 공약으로 아마 먼저 시작이 돼서 정치적으로 이런 문제가 더 해서 논란이 시작됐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세 차례 우리가 통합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2013년을 보면 너무나도 심각한 걸 알 겁니다. 얼마나 갈등이 심했습니까? 그 후유증은 전부 완주군에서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이 뭐냐?
네.
앞으로 오늘 좀 많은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희태 군수님께서는 상생발전의 기회 아니면 선거를 염두한 정치 행위인가라는 질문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저는 이게 성급하게 찬반을 먼저 정해버리면 갈등이 더 심해진다고 봅니다. 통합은 국민 삶의 정체성이라든가 그리고 방향까지 바꾸는 중대한 결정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나 단체가 주도해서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완주군은 과거 세 차례나 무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주민 간 갈등, 지역 간 병목이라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현재도 상처는 남아있어서 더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갈등이 극화되지 않도록 공동체에 다시 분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하다. 통합이 정말 지역 발전에 필요한 방향이라면 그에 대한 설명과 설득도 주민을 대상으로 먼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그런 역할을 행정이 해야 된다고 믿고 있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는 견지해서 그런 방향을 가고자 합니다.
네.
우리 김관영 도지사님께서 공약을 내세웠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그 나름대로 전북 발전과 전주, 완주 이 통합을 거기에 과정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하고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여러 가지 정부 측에 그리고 지방시대위원회 그 대통령께도 건의했던 사항도 아실 거예요. 이런 입장을 주기 때문에 저는 김관영 도지사님께 몇 가지 당부를 드렸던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입장에서 좀 더 좀 거정 중간 역할이라고 할까요? 조정 역할 이런 것이 도지사님이 할 거냐. 오히려 당사자인 전주시장이 나온다 모르지만 시장님보다도 더 열정을 가지고 하시는 입장이 되니까 그러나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우리 찬성을 반대하는 입장에서 본다는 꼭 그 통합에 앞장서는 같은 인상을 주셔서 앞으로 완주의 사랑을 받고 전라북도 도민의 사랑받는 도지사님이 되기 위해서라도 조금 더 이걸 모든 결정은 완주 국민에 달려있지 않냐 달리기 때문에 본인의 소신은 얘기하더라도 항상 존중해서 좋겠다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입장을 얘기하지만 전적으로 모든 결정은 완주에 있다.
네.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미리 이제 완주 지역 주민들을 좀 미리 먼저 만나봤습니다. 짧은 영상 보고 이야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반대예요. 우리의 주민의 자치권이 상실된다는 거. 입법 조례라 개정이라든지 예산 돈을 우리 군에서 써야 되는데 그걸 맘대로 할 수 없다는 거. 고산, 운주, 화산, 동산 이런 데는 진짜 향후 10년, 100년 지났을 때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낙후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 언젠가는 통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대로는 살 수는 없으니까. 그래야 나라의 국세도 많이 돈도 또 끌어와서 우리 전라북도 끌어와서 뭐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
12년 동안에는 완주군에 혐오시설을 설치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거를 이제 12년이 지난 다음에는 뭐 어떻게 하냐, 뭐 할 수도, 혐오시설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는 거죠.
지난 6월 30일입니다. 통합추진단체가 105개 상생발전 합의안을 내놓았는데 우리 유희태 군수께서는 검토할 가치가 없다, 수용 불가라는 입장을 천명을 하셨습니다.
예, 예.
실효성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걸 잘 아시겠지만 저희 완주군하고 협의한 사항도 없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우리 군을 대변해서 하는 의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협의한 것도 아니고 그분 단체가 저희가 70여 개 단체가 있습니다. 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참여한 사람도 아니고 거기에 아까 6,152명의 서명을 받아서 진행이 됐잖아요. 거기에 이제 새로운 단체를 만들어서 민간단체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안을 정리하고 또 어떻게 보면 완주군에서 진행되는 사항들을 많이 정리하는 것도 많습니다. 105개. 이런 걸 해가지고 이것을 전주에 협의하고 또 좀 합의를 보고 또 시에서 또 그걸 받아들이고 또 이런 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좀 너무나도 좀 더 모든 구체적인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과연 대표성도 없다고 저희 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자,
시청이 완주로 온다. 이 자체를 우리 완주 국민들이 믿질 않고 저 자신도 안 믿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게 시가 여러 가지 재정난도 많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이게 가까이 있는 익산을 보십시오. 거기도 함열로 간다도 안 되잖아요.
네네.
청주, 청원도 안 되잖아요. 여수, 여천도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안 되는 걸 가지고 어떤 호감을 사서 우선 통합부터 하자고 아니냐 이렇게 되는데 어제 제가 우리 시장님한테 제안을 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좀 믿을 수 있게 하려면은 전주시청을 도청으로 옮겨라.
네.
그리고 전주시청 자리를 한옥마을과 연계해서 문화예술 등에서 거기를 메카로 만들어서 거기 우리 전주하면 문화예술 소리의 문화 아닙니까?
네네네.
해서 하고 여기를 도청을 좀 우리 망정각으로 오는데 그걸 좀 도지사님하고 상의 좀 건의를 해서 해보라고 했는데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청도청 이전 문제는 예, 천천히 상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제가 하겠다 했는데. 아, 그래요?
또.
아까 시청 얘기 나왔기 때문에 말씀드려요.
예.
네, 그 도청 문제는 별도의 문제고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마무리된 후에 별도의 논의가 저는 필요한 사항이라고
네. 빚도 자산이란 말씀 해주셨는데 <laughs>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제가 이제 생각하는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6천억 빚. 이 돈이 그러면 거기에 그 빚을 1년이면 195억 정도 이자가 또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용자원을 쓴다면 모르지만 그 돈을 채우려면 다른 사업을 또 못 하게 돼요. 그래서 어제 제가 질문을 드렸어요. 84개 사업 중에 17개 사업만이 10억짜리 이상의 건설 사업입니다. 17개 사업만이 올해 예산을 세울 수 있고 나머지는 현재 세울 수가 없다 이렇게 언론이 나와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또 1,300억 우리 저기 있죠? 뭐냐면은 우리 관광 거점 도시가 선정돼 갖고 그것도 국비 500억, 도비 200억, 700억이 되고 600억이 자체 자금이 없어서 매칭이 안 돼가지고 못한다.
네.
그러면 이것을 밀어놓으면은 점점 더 다른 사업을 발굴을 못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자산이 공원이 부지를 샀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과연 그 돈은 그냥 묶이는 겁니다.
네.
바로 우리 같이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재정 자주도라고 있어요. 우리가 자주도.
네네네.
이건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자금들이 자립도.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네요.
자, 재정자료도 해주십시오.
예. 우리 비봉의 그런 폐기물 문제 때문에 걱정을 끼쳤습니다만은 그간에 철저히 준비해가지고 저희가 정리본 것도 상당히 되고 그게 1,000억 이상이 아니라 700에서 800억 정도 저희가 계산하고 어디다 하느냐에 따라서 해서 여러 가지 구체적으로 해서 조만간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미 의유나 등등 협의해가지고 대책을 강구해서 최종 확정만 남겨졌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네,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피시설 이전 문제 관련돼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생각하겠습니다.
전적으로 주민 동의 없이는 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죠?
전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유군수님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 완주에서 입장 본다면 이런 그 우려는 충분히 현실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전주는 가용 부지가 부족하고 우리가 에워싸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주가 206km제곱미터입니다. 우리가 821km제곱미터입니다. 4배가 높습니다. 서울시 605, 무려 서울시보다도 1.4배가 높은 게 완주입니다. 이러한 높고 그리고 저렴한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청주청원에 조사해보면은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현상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주도 분명히 이러한 모든 결정 구조가 바뀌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게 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우려를 하는 것은 아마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전주가 면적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완주의 쓰레기라든지 화장 문제라든지 하수처리장, 소각장을 지금 전주에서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1, 2년 내에 무슨 10년, 20년 내에 또 새롭게 지어야 되고 그런 문제는 발생을 하지 않는 사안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걱정을 우려로 만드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자, 갈 일이 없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예.
믿겠습니까?
예, 그게 이제 지금은 얘기할 수 있지만 <laughs> 시스템이 바뀌었을 때 어떤 민간단체가 됐든 어떤 상황이 됐을 때는 또 결정할 수 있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염려와 또한 여러 가지를 짚어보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우려는 당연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복지 얘기를 했으니까 이 얘기는 저는 안 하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해야겠네요. 뭐냐면 이방에 할 건 알아야 하니까 우리가 인구가 3년 동안에 매월 250명이 늘어서 9,000명이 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10만 명이 돌파됐습니다. 그게 그냥 간단히 늘은 게 아닙니다. 참고로 말씀드려서 거기에 전주에서 온 분이 한 45% 돼요. 전주시 말고 외부, 외곽까지 전부 합치면 서울 경기까지 합치면 55%가 외부에서 옵니다. 사실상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우리 그 아이들을 한번 봅시다. 아이들이 현재 재작년도 2023년도에 보면은 411명이 우리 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작년에 548명이 태어났습니다. 137명이 더 많이 태어났는데 전라북 전체에 아이가 몇 명 늘었냐? 205명이 늘었는데 67% 차이 정도로 우리 완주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촘촘히 돌봄부터 어르신까지 촘촘히 모든 걸 제도적으로 시스템 가는데 하나 이 말씀드리면 좀 시장님, 우리 젊은 사람들 요즘 결혼한다. 500만 원 축하금을 드려서 결혼에 도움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첫 아이 나게 되면 200만 원, 둘째 300만 원, 셋째 600만 원. 근데 전주에서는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주민들 생각할 때는 전주 차이가 너무 나니까 어떻든 저희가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전주하고 지금 우리가 완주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모든 걸 움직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차이가 많습니다. 그건 아마 인정하신 것 같은데 이런 점들이 이제 우리 완주군의 그 주민들 입장에서 어떻게 바라고 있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정확하게 내용 알고, 그래서 지금 제가 어제도 제안했습니다만은 우리 공론화를 통해서 전체를 알리자. 전체 알려놓고 거기에서 우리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행안부에서 정확하게 언제 한다. 정확히 해서 거기에서 반대가 높다 하면은 중단하고 좀 더 이제 비슷하다거나 또 찬성이 많다면 해야겠죠. 이런 점에서 좀 더 이런 갈등을 없애겠다는 것을 제가 제안을 어제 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질문이 너무 많아서 좀 촉박합니다.
예, 그러죠, 뭐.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자, 지금 통합 찬성단체들이 그 대광법 있지 않습니까? 광역교통망법, 그다음에 올림픽 유치를 조건으로 통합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설득력이 있는지 유희태 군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죠.
이 대광법 이런 부분은 이미 이렇게 국회에서 통과되고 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통합에 관계없이 서로 협력해서 할 수 있는 사항이고 또 교부세 받는 것도 지원받는 것도 두 개로 나눴을 때 합쳤을 때 이런 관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올림픽 2036년도 하계 올림픽 정말 이게 우리한테 엄청나게 큰 축복입니다. 이제는 최종 마지막에 남아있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이 분산 개최를 해서 다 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우리 올림픽도 했지만 그리고 또 분산 개최를 가지고 했는데 전주와 완주 지난번에 실사 나왔을 때도 완주에 와가지고 정말로 실사하신 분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 추운 겨울에 눈에 쌓이는 상태에서 700여 명들이 환영하면서 그분들이 정말 감동할 정도로 와서 다 했습니다. 이게 통합이냐 아니냐 이것 가지고는 논일성이 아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서로 협력으로 우리 장소를 우리 완주를 쓰고 전주 올림픽이 되지만 적극적 협조만 되는 것이지 이 통합을 가지고 한다는 자체가 이것은 아니지 않냐 저는 생각.
통합보다는 서로 협력으로 풀어가면 되는 문제라는 말씀이시죠?
협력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구태여 이것을 갖다가 통합에 연결시키는 것은 아니지 않냐.
예. 네, 알겠습니다. 완주, 전주, 시군 통합의 찬반이 결국엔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정치권의 밥그릇 싸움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자, 이렇게 비춰지는 측면도 분명히 있는 얘기인 것 같은데 유 군수님부터 그 얘기에 대한 어떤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 의회에 계신 분들은 주민을 대표해서 활동을 하잖아요.
네.
주민들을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 주민의 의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걸 대변하는 것은 당연하다 봅니다. 기득권이 아니라 본인의 업무를 하는데 그것이 어떤 방법을 하느냐. 요즘에 좀 상당히 좀 격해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네.
이런 부분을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남아있지, 그분들이 주장하는 것은 저는 어떤 정치 목적보다는 자기 본인 업무를 충실히 하기 위해서 그렇게 활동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충분히 토론이나 아니면 이야기를 많이 듣는 방식을 택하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이냐.
네.
그래서 오늘 토론을 어제 시작했고 오늘 했지만 이제 의원들께서도 전주시하고도 의원들끼리 대화하고 문화, 예술, 스포츠 다양한 분야로 서로 좀 더 하게 되면은 아마 여러 가지 이해할 부분도 이해하고 대화해야 서로 뭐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공로장이 필요하다.
그 전주완주 통합을 추진하다가 그때도 무산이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 사실 다양한 협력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28개 상생발전 사업을 꾸준히 추진해 오면서 사실 버스도 뭐 타면은 전주 완주가 같은 권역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또 경계 지역에서 여러 다양한 사업들도 계속 추진이 되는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보면은 통합을 전제로 한 어느 정도 서로 간의 이해관계를, 이해를 돕기 위한 어떤 사전 상생 발전 사업이었던 걸로 아는데, 자, 행정 통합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한다고 지금 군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가장 어려운 질문을 하셨어요.
네.
처음에 이 상생사업이 시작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상관 저수지가 있어요. 그게 전주시 소유입니다. 전주시 소유이기 때문에 저희가 빌리려면은 물세를 내고 빌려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만들면은 전주 시민들이 또 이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무상으로 좀 빌려주십시오 했더니 우리 시장님이 어떻게 했냐. 그거 빌려주는 것뿐이 아니라 아예 둘레길을 만들어주겠다고 했어요. 그 당사자끼리 했다가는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도지사님과 같이 상의한 겁니다.
네.
그래서 도지사님께서 한 얘기가 뭐냐면 그러면 도가 좀 참여해서 좀 일부 좀 내놓겠습니다. 해서 한 것이 4대 3대 3. 40%는 도, 33이었고 그게 첫째 시작돼서 벌써 28개 사업이 지금 발굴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13세 걸려서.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금액이 2천억 정도 되는 그 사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위해서 우리 시장님이나 도지사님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그때 했던 것이 뭐냐면 통합과 무관하게 우리는 주민의 삶을 위하고 경제 발전을 위해서 협력한다는 걸로 갔어요. 근데 이런 문제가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지금까지 열심히 할 때는 좀 통합에 도움이 될 거냐. 이게 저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얘기지만 그러나 원칙은 정확히 갈 거 아니냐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우리 중앙에도 금융권에 오래 계셨고 궁극적으로 완주와 전주는 통합으로 가는 길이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지, 완벽하게 독자적인 전주시 완주군으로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이렇게 좀 속 시원하게 한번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은 좀 시청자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아마 그 부분에 앞서서 상생사업 하나 더 하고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급합니다.
<laughs> 예.
완주군민의 어떤 희망사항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physical AI 캠퍼스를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지금 그간에 오랫동안 진행해 왔어요. 우리 도지사님뿐이 아니라 특히 이것은 정동영 의원님께서 장관님 되시잖아요. 그분이 주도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권에서 도와줬고, 그다음에 김광현 사장님, 그다음에 전주시장님이 이왕에 완주 선다면 협조가 되고, 또 전북대 총장까지도 양홍 총장님과 함께 협의했던 상황이고, 다 이렇게 해서 저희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 이 전주완 통합 문제 때문에 현재 지금 상당히 머리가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익산에서 47만 평 땅을 제공할 테니 AI를 그려주시오 하고 나왔고, 전주시에서도 또 한번 자기도 공모에 참여하는 걸 한번 검토하겠다까지 또 이런데, 이왕에 어제는 저희한테 협조하는 걸로 말씀하시는데, 상생 사업으로 physical AI 캠퍼스 사업을 한번 14차로 하면 어떤가 싶고, 또 하나 아까 말씀 주신 앞으로 예,
아니, 그러니까 제안을 해주셨는데 군수님, 그 physical AI 사업 같은 경우는 완주에서 지금 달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전주시에서도 그 어떤 통합이나 이런 부분들의 전제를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또 그렇게 되면? 그것도 다 믿고 주라고 할 수 있는
그 안에
전주시까지 나서서 physical AI 우리가 하겠다 이런 얘기하는 건 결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김제시가 이렇게 또 하겠다고 나서서 당연히 전주와 완주는 협력을 통해서 완주군 지역으로 갈 수 있도록 협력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그 결정은 영향 있는 게 도지사께서 그런 결정에 상당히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상생사업을 셋이 왔잖아요. 이 상생사업으로 우리 도지사님과 전주시장님 한번 이걸 하고 싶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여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신문에 나오고 있죠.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저희가 공식적으로 뭐 전주 완주고 해서 온 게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조사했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높죠, 반대가.
예.
그래서 이런 것이 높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공론화 과정을 통해서 아까 같이 이건 여론조사는 행안부의 여론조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서 객관적이고 또한 좀 더 투명하게 해서 몇 월 며칠 여론조사한다. 그래서 뭐 대상을 갖다가 1,000명씩 샘플한다 이거 아니라 3,000, 5,000명 좀 높게 많이 해가지고 거기서 객관적으로 나오면 전주시장님도 아, 이 정도면은 이거 안 되겠구만. 우리 그냥 지금 중단해 좋겠다. 그래서 그런 여론조사를 동의만 해주신다면 우리 행안부에서도 아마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왜?
예.
전주시장님이 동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통합 찬반단체들의 충돌 뭐 상당히 좀 격화되고 있는 양상인데 아무래도 이제 주민 의견 수렴이나 대화 자체가 좀 안 되고 있다는 느낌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양측 모두 이 공론화 과정이 좀 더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제가 우리 시장님이 물벼락을 맞았다고 해서 참 완주에 오신 손님인데 이렇게 됐을까 해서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완주군의 반대가 그만큼 의지가 강하다는 것도 한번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우리가 이 찬반의 일 과정을 가지고 보면은 지금 우리 의회에서는 전체를 다 선회하다시피 했고 또 반대해서 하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요즘에 바로 알리기, 그래서 저희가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직접 현재 13개월을 돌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거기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저기 됐습니다. 아, 오늘 아침이네요.
예.
뭐냐면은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 찬성단체에서 질문도 하고 해서 질문 답변도 해줬습니다만은 어떻든 이제 찬성 반대 좀 더 공론화를 좀 시켜서 나가면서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면서 서로 한다면은 좀 더 이해하고 하지 않겠냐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든 이런 그 공론화 과정을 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잘 판단하셔서 제가 제안한 거 여론조사 한번 보고 행안부에서 결정할 거 아닙니까? 투표를 하든가 안 하든가 우리가 결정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점을 좀 당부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상처 후유증에 대한 얘기를 좀 예.
제가 2013년을 지켜봤거든요.
짧게, 예.
그러니까 너무나도 갈등이 심하고 완전히 그 주민 간에 서로 말을 안 할 정도로 이렇게 되어서 한 걸 봤고 어떻게 보면 너무 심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완화시키는 방법으로 그래서 여론조사 얘기를 꺼낸 겁니다. 그래서 이왕 이미 법적으로는 찬반 투표를 하게끔 현재 결정문만 남아 있습니다. 그 전 단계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있다면은 우리가 여론조사를 객관적으로 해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할 정도로 우리 전주시장님께서 동의만 해준다면 그게 행안부에서 여러 가지 감안해서 결정해서 나오지 않겠냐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전주시청을 도청으로, 도청을 만경강으로, 그리고 우리 노송동에 있는 거기에 한옥마을과 연계해서 그걸 문화예술의 타운을 만들어서 새로운 문화예술로 경제를 활성시켜서 이런 방법이 나온다면 새로운 전라북도의 그림이 달라지지 않냐. 이 점을 한번 우리 시장님께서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한번 도지사님과 김지혁이 하시고 만약에 하시기 어렵다면 제가라도 말씀을 드려서 어떻게 보면 좀 더 상생사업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다. 두 번째는 아까 좀 고맙습니다. physical AI 캠퍼스는 우리 완주에 배려해 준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우리 좀 매듭을 짓는 방법으로 하고 김제하고 경쟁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은 말씀드리면 여론조사 반드시 공론화한 다음에 해서 이 세 가지를 좀 한번 염두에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